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기후위기 대응 특별위원회 위원장 정주원이라고 합니다.
손솔입니다.
얼마 전에 청년진보당에서 노들섬에서 탄소중립위원회 기후위기 관련해서 계획 이런 거 결정한다고 항의를 했다 그랬는데,
18일에 노들섬에서 탄소중립위원회 전체 회의가 있었는데요. 탄소중립위원회라는 곳에서요, 2030년까지 온실가스를 얼마나 어떻게 줄이겠다라는 목표를 정하는 회의를 했어요.
작년 12월에 문재인 대통령이 탄소중립을 하겠다고 선언을 했었죠. 지금 정부에서 내놓은 안은 2018년에 배출한 온실가스량 대비 40% 정도를 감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심의 결정하게 될 2030 온실가스 감축 목표 NDC 상향안은 국제사회에 우리의 탄소 중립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수준에도 못 미치는 수준의 감축 목표를 제시한 거예요. 탄소 중립을 달성하고 기후위기에 대응하겠다고 하면은 2030년까지 석탄 발전을 모두 꺼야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계획을 보면은 2030년에도 여전히 석탄 발전이 20%가 넘게 됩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는 올렸는데 실제로 한 건 없는 상황이 되겠고,
탄소중립 시나리오는 그냥 상상? 바람?
네, 맞습니다.
막 이런 거에 불과한데, 제가 초등학교 때 몇십 년 후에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생길 거야 라고 과학 상상도를 그렸던 그런 거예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위원회 민간위원으로 77명이 있는데요. 10명 넘는 인원이 기업을 대변하는 위원들입니다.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1위 기업 포스코를 대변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렇게 산업계 측은 많은데 실제로 기후위기의 피해를 보는 민중들의 대변하는 사람들은 거의 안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노동자 위원으로는 한국노총 한 분 들어가 계신 게 다고요. 농민이나 여성, 빈민, 장애인과 대변하실 분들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청소년 위원이 석탄 발전을 중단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에 대해 제지를 하면서 너무 많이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너네는 결석 시위 했을 때 했던 애로사항이나 이야기해라 라면 사실 통제를 하기도 했었고요.
너무 꼰대네? 아, 꼰대라 해야 되나? <laughs> 죄송.
근데 꼰대 맞죠? <laughs>
네. 삼천포 발전소에서 일하시던 노동자 한 분이 최근에 사망을 하셨는데요. 석탄발전소 비정규직 노동자 92%가 고용 불안 때문에 두려움을 겪고 실제로 우울을 호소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이야기 있거든요.
그쵸.
탄소중립위원회에서는 이 변화를 겪을 노동자들을 어떻게 보호하겠다, 이런 이야기는 전혀 없어요. 이거를 우리가 지금 다시 다 바꾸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가장 기초적인 첫 번째가 신규 석탄발전소를 멈추자. 두 번째는 56개가 가동이 되고 있는데 석탄발전소가 이걸 2030년까지 모두 탈출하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어디서 에너지를 만들어 올 것이냐, 이 문제겠죠.
그쵸. 노동자 아니면 농민들의 생계를 좀 지키면서 에너지 전환을 하고 재생에너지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에너지 공영화라는 방법밖에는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너지 공영화는 국가가 주도해서 에너지 생산을 하고 그리고 그런 발전소의 노동자분들의 고용도 챙기면서 그 국가가 주도해서 에너지 사업을 해나가겠다라는 이야기가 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문제점들을 좀 정리를 하자면, 첫째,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없는 목표다. 그리고 둘째, 석탄 발전을 꺼야 되는데 끄지 못하고 있고 그것을 끌 수 있는 계획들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 셋째, 발전 노동자를 비롯한 많은 노동자들의 고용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넷째, 민중을 중심으로 나아가야 되고 민중들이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인데 산업계를 중심으로 나아가고 있고, 이상의 문제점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보당 같은 경우는 국가의 주도로 석탄 발전을 줄이고 재생에너지를 늘리는 방식으로 나아가야 하고, 그리고 국가 주도로 노동자들의 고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해야 될 것입니다. 민중 주도로 구성해서 온실가스를 감축할 수 있도록 안을 마련해야 될 것입니다.
기후위기 대응 특별위원회가 제안드리는 전당원 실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